아, 안녕하세요. 송원입니다. 아, 오늘 장가계 여행 삼 일째. 아, 이거 아주 굉장히 산세가 좋은, 아, 이쪽 삼 일째 코스를 가고 있습니다. 우리 일행들과 아주 가로수가 쭉쭉 뻗는 게 멋있습니다. 날씨도 좋고 상쾌한 기분으로 음, 관광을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. 기암계곡, 기암괴석 다 촬영해서 이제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.
여기가 코가족이라고 코가족, 코자, 코가족의 민족 그 복장이 나와.
<laughs> 특이한 의상도 있고 중국인들. 아, 예쁩니다. 어, 뷰티풀. 살짝살짝 보이는 저 산들 보이죠? 안개가 항상 껴가지고 이렇게. 아, 하여튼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. 구석구석 너무 좋습니다. 장가계 세계 자연. 어.
八二年成立的，中国第一个国家森林公园。
천구백팔십 년에 국가산림공원으로 지정을 받았고,
음.
啊，它也是世界自然遗产，世界自然遗产，一九九二年被评定的，呃，零四年呢又成为世界地质公园。二零零六年经过联合国地质组专家组论证啊，现在咱们眼前见到这种山。
이 안내도 이렇게 보시면은 뭐 다 중국어로 써 있어서 뭐 우리 가이드께서 잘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. 아, 뭐 정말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움이죠. 아, 세계 자연유산 유네스코에도 등록되어 있답니다. 중국 아, 국가국립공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상 송원이었습니다.